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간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그들을 낮추시며 시험하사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보려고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된 선민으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방식과 정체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광야는 그들이 선민으로서 시험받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인간 생존을 위한 최소 조건인 의식주조차 해결되지 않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복이 헤어지지 않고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러기에 그곳에서 그들의 유일한 생존법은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모습을 보면 그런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서 결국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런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체험한 그들이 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했을까요? 믿는다는 것과 순종한다는 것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차원에서 그분의 존재를 믿는 행위는 귀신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신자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했기 때문에 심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멸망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지식적으로 믿는다고 동의하지만 우리 삶의 주체권은 늘 우리에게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아닙니다. 애굽은 세상의 모형이며 홍해는 세례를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인생이라는 광야를 통해 궁극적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즉 천국을 목적지로 향해가는 나그네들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의 정체성입니다. 그런데 우린 애굽이란 세상을 떠나왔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에서 가졌던 모습과 버릇들, 소유들을 버리지 못한 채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마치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들을 구하며 그들과 같은 수준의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하지만 그것은 사실 실천적 무신론자의 지식적 동의일 뿐 실제 삶 가운데 광야가 실체가 되어서 살아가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광야는 아무것도 내 소유가 없고 아무것도 내 스스로 할 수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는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미 홍해를 건너 세상에 죽은 우리가 어떻게 다시 세상과 벗하여 그들과 같은 정체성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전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없는 망망한 바다 한가운데 작은 돛단배 한 척에 몸을 맡긴 채 밤 하늘을 바라보는 순간을요. 상상해 보십시오. 삶과 죽음의 경계선이 하나로 연결된 그 시점에 우리가 서게 된다면 그때 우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이 고백을 지금과는 얼마나 다른 의미로 받아들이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서 계십니까?